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이웃돕기 성금 모금 캠페인인 사랑의 온도탑이 목표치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기업들의 통 큰 기부 덕에 마감일을 이십 일이나 남겨놓고 이미 올해 목표치를 이십사 퍼센트나 넘겼습니다. 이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랑의 온도탑의 온도가 끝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백 도를 가리키지만 실제 온도는 백이십사 도로 목표치보다 이십사 도나 높습니다. 모금을 시작한 지 삼십구 일 만에 육십오억 원의 성금이 모여 목표치인 오십이억 오천만 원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경제 상황을 감안해 올해 목표액을 지난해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췄지만 마감을 이십 일가량 남겨놓고 이미 목표액을 달성한 겁니다. 기업들의 통 큰 기부가 큰 힘이 됐습니다.
나눔 온도 달성이 어렵다는 소식을 듣고 기존의 기업에서 이제 참여하시던 분들이 기부 금액을 또 늘려주시는 사례들도 있었고, 기존에 참여하지 않던 신규 기업들도 동참을 해서.
실제로 개인 기부는 삼십삼 퍼센트인 삼억여 원이 늘어난 반면 법인 기부는 이십일억 원가량인 칠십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 등으로 올해 기부가 크게 줄 것으로 우려했지만 기업들의 적극적인 사회공헌 활동 참여가 이어지며 전체 모금액의 칠십오 퍼센트가 법인 기부로 채워졌습니다.
사회적 책임 기업을 다하겠다는 방침하에 저희들이 뭐 실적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어떤 일부분을 우리 사회에 환원하는.
일찌감치 목표치는 달성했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복지 수요가 늘어나 기부 참여가 더 절실한 상황입니다. 올해 모인 성금액은 지역 내 사회복지시설과 저소득 취약계층 등의 생필품 등을 지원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달 말까지 이어질 사랑의 온도탑 모금 캠페인. 지역민의 온정이 수은주를 얼마나 더 끌어올릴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입니다.